네, 윤석열 전 대통령의 부인 김건희 씨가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지금 경호 인력과 함께 나타났고 이제 특검 사무실이 위치한 케이티 사무실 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취재진들이 양쪽으로 위치한 건물 입구를 통해서 특검 사무실이 위치한 건물 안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이제 건물 안으로 들어왔고요. 에스컬레이터를 타면 이 층으로 올라가게 되는데요. 이 층에서 현재 기자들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 저같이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이렇게 같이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이렇게 같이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이렇게 심려를 끼쳐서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수사 잘 받고 나오겠습니다.
네, 국민에게 더 하실 말씀 없으십니까?
추가 질문 나중에.
항상 죄송합니다.
명품 목걸이와 명품백은 왜 받으신 건지.
잠시만요.